우리 다 같이 9월 두 번째 주일 하나님 앞에 마음을 모아서 예배드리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셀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 보혈로 구원을 받게 하시고 저희들을 주님의 제자로 삼아서 의로운 길 걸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로 한 주간 주님과 더불어 승리의 삶을 살게 하시고 오늘은 구별하신 날 주 이름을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허물을 자복할 때 용서해 주옵소서. 간절한 소원을 아뢰올 때에 귀를 기울여 응답해 주옵소서. 마음을 다하여 찬송할 때 기쁘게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모든 찬송과 기도와 예물이 주님 앞에 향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광을 성삼위 하나님께 올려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전능왕 오셔서 주 이름 찬송케 하옵소서. 영광과 권능의 성부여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항생한 성자여 오셔서 기도를 들으소서. 택하신 백성들 복 내려 주시고 거룩한 마음을 주옵소서. 위로의 주 성령 오셔서 큰 증거 주옵소서. 전능한 주시여 각 사람 마음에서 떠나지 마시고 계십소서. 성삼위일체께 한없는 찬송을 드립니다. 존귀한 주님을 영광 중 배웠고 영원히 모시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주님은 세 번 부르짖고 참회하며 우리의 죄와 허물을 자백하고 고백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세 번 부르짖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우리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는 독생자를 보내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셨지만 저희들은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지난 한 주간도 많은 죄 가운데 살아왔습니다. 저희들은 하나님께로부터 1만 달란트 빚을 탕감받은 사람이지만 내게 100데나리온 빚진 자에게 목을 잡고 위협하며 야박에게 그들의 죄를 묻고 미워하며 원망하고 불평하며 분노하며 살아왔습니다. 저희들은 주님께 기도할 때마다 무조건 용서를 기대하고 있으면서도 다른 사람을 용서할 때는 많은 조건을 요구하고 따지는 것도 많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모든 죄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은 돌아온 둘째 아들과 같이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많이 받고 있으면서도 다른 교우들과 화해하지 못하고 또 누군가가 회개하고 교회를 돌아올 때 큰아들처럼 불평하고 화를 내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있는 죄의 근원을 이 시간도 정결케 하시고 깨끗게 하시며 우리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되도록 우리의 심령을 옥토로 삼아 주옵소서. 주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죄를 짓고 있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이 모든 죄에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참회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시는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에게 이곳에 임재하신 하나님의 음성 듣게 하시고 하나님 주신 큰 은혜로 말씀으로 덧입혀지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한 말씀만 하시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우리 마음 심령이 옥토가 되게 하시고 우리 안에 말씀으로 떨어진 말씀의 씨앗이 우리 삶의 원칙이 되게 하시고 지침이 되게 하시고 삶의 일생 동안 살아서 역사하는 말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위정자들에게 지혜와 권능을 주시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통치의 그 정의와 공의가 온 나라에 나타나도록 도와주옵소서. 코로나19로 고통스러워하는 온 백성들에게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속히 이 재앙이 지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때가 회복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런 힘든 기간 동안이지만 더욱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게 하여 주옵시고 세속으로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권고하시고 성령님이 주장하셔서 하나님 우리 각 사람에게 행하시는 새 일을 행하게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13장 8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13장 8절에서 14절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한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우리 스스로 한번 선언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대행자다. 예, 우리 모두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버지께서 나를 보낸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시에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의 하나님의 대행자고 내가 속한 교회 가정의 일터에 하나님의 대행자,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로 우리를 부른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대행자, 하나님의 상속자 된 우리에게 오늘 주신 말씀에 핵심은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아무 빚을 지지 말라 하는 말씀, 이 말씀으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게 된 자들, 하나님의 상속자 된 자들의 새로운 삶의 원칙에 대해서 로마서 12장에서부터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13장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자녀된, 하나님의 상속자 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된 자들의 새로운 삶의 원칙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그 중심은 새로운 하나님의 자녀로서 삶의 원칙은 사랑으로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사랑하는 것 외에는 아무에게도 아무것도 빚지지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에겐가 무엇인가를 빚졌으면 당연히 갚아야 합니다. 존경을 빚졌으면 존경을 빚 갚아야 합니다. 품앗이로 빚을 졌으면 품앗이를 갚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빚졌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연히 하나님의 사랑을 빚졌기에 우리도 이제는 사랑의 빚을 갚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는 서로 사랑의 빚만 지고 사랑의 빚만 갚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고 있을까요? 8절 말씀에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 즉 하나님의 계명을 다 이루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다 성취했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율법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요약된다 말씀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마가복음 12장에 율법은 하나님의 계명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으로 요약된다고 했습니다. 서기관도 그렇게 전해온 대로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율법을 다 이루게 하는 하나님의 계명을 다 완성하게 한다는 그 사랑은 어떤 것일까요? 요한복음 15장 12절에 보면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 계명은, 즉 하나님으로부터 온 그 율법, 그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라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계명을 완성하는 것, 율법을 다 이루게 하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랑, 그 사랑이 율법과 계명을 다 이룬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 그 사랑은 어떤 사랑인가요? 하늘 보좌를 내려놓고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보여주신 사랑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 그 사랑입니다. 다른 모든 사랑, 나를 죄에서 구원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도록 하늘 보좌를 내려놓고 우리의 눈높이에 맞추어서 이 땅에 성육신으로 사람이 되어 오신 눈높이의 사랑, 낮아진 사랑입니다. 요단에서 하나님의 아들이기에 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지만 세례 요한에게 인간의 몸으로 와서 우리를 대표하는 인간으로서 죄값을 치러야 하기 때문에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겸손하고 낮아지신 사랑입니다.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요한복음 13장에 보면 끝까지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입니다. 겟세마네의 기도동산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그 뜻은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고 죄사함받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입니다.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그 일이 이루어지도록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를 위한 사랑입니다. 예루살렘에서 붙잡히고, 붙잡힐 이유가 없지만 대신 붙잡히고 대신 신문을 당하고, 다른 사람이 그런 일을 당해야 되는데 내가 그 일을 당해야 되는데, 그런 붙잡히고 신문당하고 수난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고 무덤에 죽음에까지 내려가는 자기를 다 희생으로 내어주는 그 사랑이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이었습니다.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우리 예수님이 보여준 이와 비슷한 우리 사람들 안에서 나타난 사랑은 아이를 뵌 엄마가, 산모가 아이에게 베푸는 그 솟아나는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고 자기를 헌신하는 그 사랑이 바로 인간 안에도 나타나는 주님이 보이신 사랑입니다.
프랑스 혁명 시대에 어떤 어머니가 세 아들과 함께 집에서 쫓겨나서 며칠 동안 산속과 들판을 헤매었습니다. 어머니와 아이들은 나무뿌리와 풀잎을 먹고 근근히 삶을 연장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먹을 것이 다 없고 쫓겨다니기 때문에 숨어 지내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 거의 사경을 헤매던 그 어느 날 군인들이 다가오는 것을 보고 덩굴 속에 숨었습니다. 군인의 상사는 덩굴 속에 인기척이 있는 것 같으니 찾아보라고 병사에게 명령했습니다. 한참 후에 어머니와 아이들이 끌려 나왔습니다. 군인 상사는 그들을 보는 순간 거의 굶어 죽기 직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상사는 너무 불쌍해서 빵 한 덩어리를 어머니에게 주었습니다. 어머니는 굶주린 이처럼 그 빵을 얼른 움켜잡고 세 조각으로 나누더니 아이들에게만 주었습니다. 이것을 본 군인 상사가 말했습니다. 아이들에게만 주고 자기는 안 먹는구나. 그 옆에 있던 사병이 아마 배 안 고픈가 보죠? 다시 상사가 말했습니다. 아니다. 엄마라서 그렇지. 그렇습니다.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기는 먹지 않고 굶주린 죽기 직전에 아이들을 살리기 위해서 아낌없이 아이들에게 다 내어준 것입니다. 사랑은 이처럼 자기를 다 내어주고 아낌없이 주는 그것이 사랑입니다. 전쟁터에서도 가끔 보면 동료는 꼭 살아야겠다라고 생각하고 그 동료를 살리기 위해서 자신을 위험에 내던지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기 생명을 내어주는 위험에 뛰어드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13절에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그랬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이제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고 친구라 하리라. 친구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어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명령해 주셨는데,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주님의 이 말씀을, 주님이 우리를 사랑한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졌기에 이제는 어떤 누구든지 예전에는 미움의 대상이고 질투의 대상이고 분노의 대상이고 폄하하고 평가를 대상이지만 이제는 사랑의 대상으로서 여기는 마음이 우리에게 들어와서 이제는 사랑이 나타나도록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그렇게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이런 사랑을 부어달라고 성령님께 요청하기만 하면 성령님이 우리에게 은사를 부어주셔서 이제는 성령이 일으켜 주시는 새 힘으로 적극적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 삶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사랑을 실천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에게 보여준 그 사랑, 성육신의 사랑, 겸손하고 낮아진 사랑, 자신을 다 내어주는, 십자가에 죽음으로 내어주고 무덤에까지 내려가는, 나를 살리기 위해서, 원수된 나를 위해서, 죄악된 나를 위해서 그렇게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는 주님의 사랑이 나에게 부어졌기에, 그 주님의 부활의 그 성품이 내게 부어졌기에, 그 성령님이 내 안에 역사하기에 어떤 사람도 사랑할 수 있는 그 은혜가 부어진 줄 믿습니다. 그 사랑으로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